핀터레스트 따라하기. 오늘은 날이 좋아서 치마를 이용해서 이렇게 따라해보려고 핀터 뒤적뒤적 하다가 이 룩이 제 맘을 사로잡아버렸고요. 근데 다시 보니까 티아라 효민님이더라고요. 너무 예뻐서 결정! 그래서 오늘은 이 룩으로 let's go! 제일 먼저 안에 입을 흰 티를 이렇게 입어줍니다. 저는 약간 크롭한 기장으로 입어줬고요. 다음은 스타킹인데요. 아직 좀 쌀쌀해서 기모 스타킹으로 입었어요. 근데 좀 숭하네요, 다시 보니까. 그래서 좀 가리고 다음은 대망의 하이라이트 스커트입니다. 이건 콜릿이란 브랜드의 벌룬 스커트인데 요즘 유행하는 그 balletcore 느낌? 완전 예쁘죠? 그리고 이제 회색 가디건을 이렇게 걸쳐줍니다. 오, 이제 완전 느낌 나죠? 그리고 흰 양말을 이렇게 싹 신어주면 오, 오늘 완전 진짜 거의 좀 비슷해졌음. 그리고 머리까지 이렇게 단아하게 싹 묶어주고 조금 이렇게 애교머리 빼주면 완성인 줄 알았는데 가방을 이렇게 포즈까지 이렇게 싹. 근데 뭔가 갑자기 좀 초라하게 느껴져서 약간의 머플러로 레이어드를 한번 해봤는데요. 이렇게 가볍게 톡 이렇게 묶어주고 블러셔도 약간의 러블리하게 싹싹 해주면 아, 진짜 마지막 신발 이렇게 하면 따라라락 완성! 어때요? 오늘의 핀터 따라잡기 좀 비슷하지 않았나요? 이렇게 포즈까지 안녕! 아, 맞다 맞다. 아니, 치마가 속바지도 걸려있고 리본까지 디테일이 장난 아니에요. Good! 그럼 저는 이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